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그이고요. 오늘은 Virtual DOM을 주제로 테코톡 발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기존 브라우저가 어떤 방식으로 동작하고 있었는지 알아보고 Virtual DOM이 등장하게 된 배경과 그 동작 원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frontend 교육과정에서 사용하고 있는 React의 Virtual DOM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브라우저의 동작 방식입니다. 먼저 브라우저의 렌더링 엔진이 HTML 코드를 읽고 parsing하여 DOM tree를 생성합니다. 그리고 CSS 파일이나 HTML에 inline으로 작성된 스타일 코드를 parsing하여 CSSOM을 구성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DOM tree와 CSSOM을 결합하여 render tree가 만들어집니다. Render tree는 문서의 시각적인 구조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레이아웃 단계로 넘어가는데 여기서는 viewport 내에서 생성된 render tree의 각 노드들이 스크린상의 어느 공간에 위치해야 될지가 결정됩니다. 포지션이나 사이즈 등이 여기서 계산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구성된 레이아웃을 실제로 화면에 그리는 repaint 과정을 통해서 브라우저 화면에 우리가 보는 UI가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서 문제는 어떤 interaction에 의해 DOM의 변화가 발생하면 render tree가 그때마다 재생성된다는 것입니다. 변화가 발생하면 모든 요소들의 스타일을 다시 계산하고 레이아웃 즉 reflow 과정을 거치고 다시 repaint하는 과정까지 반복합니다. 예를 들어 유저가 어떤 post에 좋아요를 누르거나 담아둔 장바구니 목록에서 상품을 하나 삭제하거나 어딘가에 댓글을 남기면 전체 노드들이 처음부터 다시 그려지는 것이었습니다. 딱 봐도 불필요한 과정이 반복되겠죠? 웹에서 DOM 조작은 매우 중요하지만 시간이 많이 드는 소모적인 과정으로 여겨졌습니다. 더군다나 최근에는 SPA 즉 Single Page Application을 많이 사용하면서 DOM tree를 즉각적으로 많이 변경할 일이 생겼습니다. 전체 페이지를 서버에서 매번 보내주는 것이 아니라 브라우저 단에서 JavaScript가 관리하기 때문에 DOM 조작을 더욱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끔 최적화가 필요해진 것이죠. 그래서 등장한 것이 Virtual DOM입니다. Virtual DOM은 기존 DOM의 친구이자 어떤 복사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다른 표현으로는 Virtual DOM은 HTML DOM의 추상화 버전입니다. 실제 DOM object와 같은 속성들을 가지고 있지만 실제 DOM이 갖고 있는 API는 갖고 있지 않습니다.
데이터가 변경되면 전체 UI는 Virtual DOM에 렌더링 됩니다. 그리고 이전 Virtual DOM에 있던 내용과 업데이트 후의 내용을 비교하여 바뀐 부분만 실제 DOM에 적용시킵니다. 즉, Virtual DOM의 변경사항이 반영되면 원본 DOM에 필요한 변화만 반영되어서 전체 real DOM을 바꾸지 않고도 필요한 UI 업데이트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Virtual DOM은 어떻게 생겼길래 이런 동작이 가능한 걸까요? Virtual DOM은 HTML 객체에 기반한 JavaScript 객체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런 HTML 코드가 있을 때 사실은 이런 JavaScript 객체로 표현된다는 것이죠. Virtual DOM은 이렇게 JavaScript 객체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처리는 실제 DOM이 아닌 메모리상에서 동작하기 때문에 훨씬 더 빠르게 동작합니다. 그리고 Virtual DOM tree는 실제 렌더링이 되지 않기 때문에 연산 비용이 적습니다. 요소가 30개가 바뀌었다고 레이아웃을 30개씩 새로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변화를 하나로 묶어서 딱 한 번만 실행시킵니다. 이렇게 연산 횟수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실제 DOM re-rendering에 비해서 효율적입니다. 사실 Virtual DOM이 하는 건 DOM fragment의 변화를 묶어서 적용시킨 다음에 기존 DOM에 던져주는 과정입니다. Virtual DOM은 이 과정을 자동화, 추상화 해놓은 것에 불과합니다. 현재 우테코 frontend 교육과정에서 사용하고 있는 React는 Virtual DOM을 이용하는 대표적인 JavaScript 라이브러리입니다. React 공식 문서에서는 Virtual DOM을 다음과 같이 UI의 가상적인 표현을 메모리에 저장하고 React DOM과 같은 라이브러리에 의해 실제 DOM과 동기화하는 프로그래밍 개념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재조정이라고 부릅니다. React는 JSX라는 문법과 함께 사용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각 component에서 return되는 React element를 JSX 문법으로 작성하는 것입니다. 마치 그냥 HTML 태그들처럼 생겼지만 JSX는 JavaScript의 확장 문법입니다. 이렇게 간단한 JSX를 component에서 return시키면 Babel은 JSX를 React create element 호출로 컴파일합니다. 실제 바벨에서 변환을 시켜보면 이 JSX는 아래처럼 React element 객체를 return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React create element로 생성된 React elements는 내부적으로 다음과 같은 객체로 표현될 수 있습니다. 앞에서 본 Virtual DOM의 객체 구성 형태와 비슷하죠.
React Elements는 DOM 요소의 가상 버전으로 가볍고 상태를 가지지 않으며 불변성을 유지합니다. 이 불변성 덕분에 비교하고 업데이트하는 게 쉬워지는 거죠. React Elements는 React DOM의 render에 의해서 비로소 실제 DOM 요소가 됩니다. React는 이 객체를 읽어들이고 이를 사용해서 DOM을 구성하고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합니다. 근데 앞서 말했듯 이 React Elements는 변경이 불가하기 때문에 한번 요소를 만들었다면 데이터가 변했다고 해서 그 자식이나 속성을 맘대로 변경할 수 없습니다. 각 element는 해당 순간의 UI를 스냅샷 형태로 보여주기만 할 뿐입니다. 그러면 UI를 업데이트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새로운 요소를 만들어 React DOM의 render로 전송하는 것뿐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backend라는 component를 frontend라는 component로 바꿔주고 싶은 것뿐인데 아예 새로운 element를 render해야 되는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이때 React는 Virtual DOM을 이용합니다. 모든 React DOM object는 그에 대응하는 Virtual DOM object가 있습니다. 그리고 Virtual DOM object는 그 DOM object 하나하나에 매핑됩니다. 데이터가 업데이트되면 바뀐 데이터를 바탕으로 React Create Element를 통해 JSX element를 렌더링합니다. 이때 모든 각각의 Virtual DOM object가 업데이트됩니다. Virtual DOM은 빠르게 업데이트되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Virtual DOM이 업데이트되면 React는 Virtual DOM을 업데이트 이전의 Virtual DOM snapshot과 비교하여 정확히 어떤 Virtual DOM이 바뀌었는지 검사합니다. 이 과정은 diffing 알고리즘이라고 React에서 부르고 있고 이거는 앞서 잠깐 언급했던 React의 어떤 재조정 과정에 해당됩니다. Diffing 알고리즘에 대해 간단히 짚고 넘어가면 이제 element의 속성값만 변한 경우에는 속성값만 업데이트를 하고 해당 element의 태그나 component가 변경된 경우라면 해당 노드를 포함한 하위의 모든 노드들을 unmount, 즉 제거한 뒤에 새로운 Virtual DOM으로 대체합니다. 이런 변경이나 업데이트가 모두 마무리된 이후에 딱 한 번 실제 DOM에 이 결과를 업데이트합니다. 이렇게 비교를 통해서 바뀐 부분들을 찾아내는 것이죠. 데이터의 변화가 발생했을 때 React에서 어떻게 Virtual DOM이 동작하는지 제가 간단하게 만든 React 앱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어디선가 주워온 작은 캐릭터가 있고 아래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캐릭터 이미지가 하나씩 추가되는 앱입니다. 오른쪽에 작성한 코드를 살짝 첨부해 봤는데요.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이미지 태그 요소가 하나 추가되고 바뀐 데이터에 따라 전체 Virtual DOM이 업데이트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부적으로 JavaScript 객체로 생성된 Virtual DOM이 업데이트 이전의 시점과 어떤 부분이 달라졌는지 비교하죠.
여기서 달라졌다고 파악한 부분, 즉 새로운 이미지 태그만 real DOM tree에 렌더링이 됩니다. 그리고 그 반영 내용이 실제 UI상에 하나 더 추가되어서 표시가 되죠. 전체 DOM tree가 처음부터 다시 그려지는 것이 아니라 Virtual DOM의 도움을 받아 이미지 요소가 하나 추가된 부분만 새로 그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전체 동작 과정을 크롬 Inspector로 찍어봤는데요. 네, 이렇게 하나씩 버튼을 누를 때마다 이미지 태그가 추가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Virtual DOM의 동작 과정을 살펴봤는데, 그러면 Virtual DOM이 DOM보다 무조건 빠를까요? 그건 아니라고 합니다. 정보 제공만 하는 웹페이지라면 아무런 interaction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DOM tree의 변화가 발생하지 않아서 일반 DOM의 성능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Virtual DOM의 diffing 알고리즘이 빠르긴 하지만 아무튼 추가적인 작업이 발생하기 때문에 필요에 맞게 도입을 고려해야 되겠죠. 하지만 SPA로 제작된 큰 규모의 복잡한 웹페이지에서는 DOM 조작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Virtual DOM을 사용해서 브라우저의 연산량을 줄여서 성능을 좀 더 개선할 수 있습니다. 만드는 프로젝트의 성격에 맞게 필요한 상황에 따라서 Virtual DOM을 사용하는 것이 좋겠죠. 제 발표는 여기까지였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